안녕하세요, 여러분. 혹시 돈은 버는 것보다 쓰는 게 중요하다는 말 들어보셨나요? 생각하는 얼굴. 오늘은 옛 어르신들의 삶의 지혜가 담긴 알뜰 살림 꿀팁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반짝임. 첫째, 물처럼 아껴라! 입니다. 불필요한 물 낭비를 줄이면 수도 요금도 아끼고 지구도 살릴 수 있죠. 설거지할 때, 양치할 때 잠시 잠그는 습관 정말 중요해요. 둘째, 음식물은 보약이다 입니다. 버려지는 음식물을 줄이는 것은 돈을 아끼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예요. 냉장고 정리와 계획적인 장보기로 똑똑하게 소비하세요. 셋째, 새것보다 고쳐 쓰기 입니다. 작은 수선이나 재활용으로 물건의 수명을 늘리는 지혜. 우리 어르신들이 몸소 보여주셨죠? 아껴 쓰고 다시 쓰는 마음이 큰 절약으로 이어집니다. 올린 엄지. 이 작은 습관들이 모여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할 거예요. 다음에도 유익한 이야기로 찾아올게요. 건강하세요. 빨간색 하트.